세계 최초 자동환기 일산화탄소 경보기.
알고 계셨나요? 버너 사용만으로도 일산화탄소는 위험 수치까지 올라간다는 사실, 잘못된 지식, 생각지도 못한 상황으로 인해 일산화탄소 중독 및 사망사고는 매년 끊임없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술에 취해 깊게 잠든 당신, 난방기구들의 오작동, 무시동 히터 역류 문제. 과연 이런 상황이 당신에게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거라 생각하시나요? 그래서 저희 모햇이 세계 최초로 직접 자동환기 기능이 들어간 경보기를 개발하였습니다. 그리고 혹시 모를 상황까지 대비해 세계적으로 검증된 윈슨사의 전기화학식 센서 두 세트로 구성, 총 두 개의 심장으로 더욱 더 안전하게 설계하였습니다. 이제는 마음 편히 쉴 수 있게 저희 모햇이 당신의 두 번째 심장이 되겠습니다.